전통시장으로 달려갑니다. 60초를 잡아주세요. 상인 여러분, 10초, 20초 너무 짧아요. 3, 40초 아니죠. 50초 좀만 더. 60초를 잡아주세요.
토지 금고 시장.
60초를 잡아라!
My precious 칼럼.
어머.
고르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좀 더 거칠게.
저 바지 터졌어요. 실제 상황입니다.
아이고야.
아니, 어쩌세요?
갑자기 소중한 보물은 왜요?
오늘 시장이 토지 금고 시장이잖아요.
아, 예.
그래서 금고 속에 쏙 넣고 싶을 만큼 보물과 함께 도전하는 분들입니다. 소중한 보물은 과연? 그래서 미션이 뭐야?
오늘 미션은 짜잔! 병뚜껑을 날려라!
병뚜껑을 손가락으로 튕겨서 원 안에 넣으면 성공!
컬링이랑 비슷하네요.
네, 60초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시장 이름이 곧 역사인 토지 금고 시장 속으로 출발!
출발!
문제 드립니다.
문제예요?
겉바, 속촉, 그리고 쭉, 쭉.
여기에요, 여기.
두 번입니다. 부부 도전자입니다. 겉바 속촉.
자, 60초를 잡아라! 딱 보니까 돈가스네요.
네. 이제 아시겠죠?
너무 티가 많이 난다.
무려 17가지의 겉과 속촉입니다.
겉바속촉이요, 겉바.
겉바속촉.
17가지?
자, 혹시 쭉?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쭉은 없고 쾅하고 풍덩하고 첨벙만 있는데요.
돈가스 망치는요, 저희가 국내산 생고기 칼로 잘라서 매일 밤마다 이렇게 연육 작업할 때 쓰는 망치고요. 숙성 작업을 하기 위해서 쓰는 복분자 원액이고요.
예.
그다음에 이거는 돈가스 양념을 만들 때 쓰는 직접 끓인 육수 7장에 12,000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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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열려라! 참깨!
쭉이 아니라 보물이래요.
잠깐만, 뭐야 이게?
이게 보물이에요?
네, 제 겁니다.
잠깐만.
갑자기 변신을 하시더라고요.
각을 정확히 잡아서 쓰시네요.
아, 이게 사장님 거라고요?
어머, 세상에.
나가 있어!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열창을 하셨는데요. 보여주고 싶으신 게 많은가 봐요. 대체 어떤 상황일까요?
와! 뭐 하시는 분이시길래?
보물이라고.
취미 삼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장사를 하면서 1인 방송도 하신대요.
재밌는 분이네요.
어머.
저희가 9시부터 새벽 2시까지 고기 작업을 하는데요.
예.
많이 졸리거든요, 그 시간에요.
아, 예.
그래서 잠도 깰 겸, 소통도 할 겸, 일하고 밥 먹고 자고, 일하고 밥 먹고 자고, 그래서 뭘 할 수 없는 게 없을까 해서 제가 개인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개인 방송 하니까 많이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생동감 있고요.
예.
활기가 넘치고 약간의 긴장감도 있습니다.
저희에게도 좋은 기운을 전하기 위해 최고 인기 메뉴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이탈리안 치즈 돈가스입니다.
자, 이탈리안 치즈 돈가스, 이탈리아, 이탈리아.
이게 바로 중국입니다.
사장님!
어디까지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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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야, 치즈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어머, 어머.
치즈 양도 많고 돈가스가 아주 두툼했어요.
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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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박수!
지금 반덩이는 한 입에 넣은 것 같은데.
많이, 예, 진짜로 많이 드셔도 건강에 좋은 치즈.
고기 잡내가 하나도 없고요.
오케이.
치즈가 가득 차 있는데 느끼함도 없고 담백합니다.
느끼하지 않아요?
기가 막힙니다.
그럼 미션 갑니다.
도전! 도전!
자, 결과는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예.
이번 도전자는요.
하!
이 보물상자 안에 있습니다.
자,
사진 속 아이가
여기요! 여기, 여기!
도전자분인데요. 바로 이분입니다.
아우, 아주 흥겹게 받아주셨어요.
아싸, 신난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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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언제까지 춤만 출 거야? 그지?
멈추진 않으시네, 부끄러우면서도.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본인이 맞나요?
예, 저 초등학교 입학식 때.
아, 초등학교 입학식 때.
도대체 왜 보물입니까?
근데 잠깐만요. 저게 들어와서.
새우전, 육전, 동태전, 빈대떡인데 맛있겠죠?
오!
뭐예요, 사장님?
돼지기름이요.
아, 돼지 비계?
네, 할머니가 시골 가면 항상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주셨어요.
아, 옛날에 하던 방식으로?
옛날 생각난다고 하면서 되게 좋아하세요.
아, 더 구수해지는군요.
네.
어우, 푸짐하다. 어우, 전 얘기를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누가 봐도 여기는 전집이 아니죠, 사실. 왜?
코로나 때문에 족발이 안 돼가지고 먹고 살기 위해서 전을 시작했어요.
아.
1년 조금 넘었어요.
어이구.
계속 실패하시다가
많이 버렸어요. 정말 많이 버렸어요.
그 버린 녹두전은 다 어떻게 하셨어요?
아, 실패한 녹두전요? 술을 좋아해서요. 술이랑 맨날 먹었어요.
일부러 아, 오늘 술이 땡기는데 그러면 하다가 아이고! 이렇게.
아, 사실 그런 것도 조금 있어요.
유쾌한 사장님의 녹두빈대떡 기대가 컸습니다.
좀 뜨겁네요. 좀 뜨겁네요.
그렇죠. 방금 부쳐냈으니.
구워낸 녹두전인 거니까.
숙주가 또 씹히니까 와, 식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요?
너무 고소하고 가서 막걸리 한 병만 사주세요.
아, 그럴까? 아, 뭐.
아, 죄송합니다.
나도 모르게 사올 뻔했잖아? 나도 모르게.
그런데 이 다양한 전은 두 번째 보물이고요. 첫 번째 보물은
이 사진이란 말이죠.
네.
네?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시죠?
아, 저희 아빠.
아, 아버님이세요?
사고로, 그러니까 뇌를 다치셔서 입원을 하시고 뇌 수술 2번 하셔서.
아. 사장님은 왜 근데 이 사진이 보물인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유달리 그냥 학교 뭐 자전거로도 태워다 주시고 학원도 태워다 주시고 아빠는 저를 살게 한 존재?
아버지에게 한 말씀 하시죠. 네.
은주야, 한 번만 계속 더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아빠 정말 사랑합니다.
아버지를 생각하며 씩씩하게 도전합니다.
도전!
자, 과연 아, 짧았어요.
아쉽네요.
시작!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만들었어요. 녹두전, 육전, 동태전, 새우전.
사랑하는 가족과 맛있게 드셔보세요! 자, 이번 도전자는요.
누구세요?
여기요.
바로 이분입니다.
60초를
잡아라.
반찬이 쫙.
아니, 몇 종류나 있어요, 반찬 종류가?
거의 40 몇 가지가 있어요.
남편분은 어디 갔어요?
카메라가 무서워서 도망갔어요. <laughs> 카메라에 겁이 많아요.
아, 진짜?
카메라 울렁증이 또.
예.
이 다양한 반찬 중에서 꼭 소개하고 싶은 건 바로 이 순두부찌개랍니다.
야, 요게.
와.
순두부찌개.
네, 꽉 차 있네요.
아, 저렇게 포장을 해서 파시는구나.
요것이 넉넉히 2인분인데 한 팩에 5,000원이에요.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좋아요.
카메라 체질이세요?
카메라 체질이네. 그러니까. 방송을 위해서 뭐 더 준비한 거 없으니까 뭐.
저희 보물들 자랑할까요?
오!
여기 있습니다. 저희 보물. 저희 첫째 딸, 둘째 딸, 막둥이 아들.
아.
고깃집 하다가 이 가게로 바꾼 것도 애들이랑 좀 빨리 끝나고 놀아줄 시간 벌기 위해서.
고깃집 하실 때는 뭐?
거의 오후 2시에 시작해서 새벽 4시 반, 5시에 끝났어요.
지금은 그럼 몇 시에 끝나세요?
지금요? 거의 한 뭐 10시 반.
10시 반도 사실 빠른 시간은 아니거든요.
아이들 취침 시간에.
애들 학교 갔다 오면 반겨주지 못하는 엄마라서 미안하고.
저녁도 못 챙겨주시고.
예. 근데 제가 장난으로 그런 얘기해요. 엄마는 무늬만 엄마라고.
미안한 마음뿐이라 세 남매를 위해 도전하신대요.
도전!
도전!
화이팅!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남편이 이걸 보고 뭐라고 할까요?
넌 역시 힘센 여자야. <laughs> 보물 삼남매를 생각하면서 만든 반찬!
시작!
열무김치, 도라지 초무침, 순두부찌개
8,000원, 2,000원, 5,000원. 토지금고 시장에서 만나보세요.
만나보세요. 다음은요. 이번 도전할 곳은요. 바로 숨은 맛집입니다.
이게 숨은 거예요?
예.
애도 황당해서 웃잖아요, 지금. 저기 봐봐. 잘 보이지? 예. 안녕, 잘 가요.
대놓고 숨은 맛집입니다.
여기요, 여기!
바로 이분입니다.
아니, 근데 숨은 맛집이 이렇게 써 있으면은 더 이상 안 숨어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죠. 뭐지? 그런 보물은 과연?
빨리.
아, 우리 큰아들이요.
아, 아드님이시구나. 야, 똑같다!
아, 인상이 좋으시네.
大家好，我是庞富生。
잘하시죠?
妈妈真的真的真的漂亮。
중국말은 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
저희 师傅 좋은 师傅를 만나가지고 제가 이제 중식을 하게 되면서 중식 경력 한 20년, 한 22년 정도 되면서
예.
오래 하셨구나.
실력을 많이 이제 늘어나게 됐죠.
사장님의 등치로 보나, 요 배 사이즈로 보나 굉장한 고수의 향기가 느껴지는데 가격이 또
네. 예. 짜장면이 4,000원이에요?
4,000원이요?
시장 보러 와서 한 그릇 이렇게 드시고 가라고.
좋은 재료는 기본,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메뉴도 있는데요. 유부 우동에서 착안한 유부 짬뽕입니다.
아, 유부가 저렇게 올라가요?
양장피, 짜장면과 함께 인기래요.
아, 요즘 4,000원 짜장면 먹고
여기는 숨은 맛집이요. 요게 4,000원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야, 양이 엄청 많네요. 우와.
면치기 들어갑니다. 면치기, 면치기, 면치기. 와! 면치기, 면치기, 면치기. 와! 빠라바. 오!
와. 완전 정통 짜장면이에요.
감사합니다.
유부 짬뽕도 양이 어마어마했어요.
오, 맛있겠다.
이제는 숨어 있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언제까지 숨은 맛집으로 계실 거예요?
나오십시오,
이제는 그냥 나온 맛집으로 하세요.
알겠습니다.
입주로 나가시란 말이에요.
바라는 점은 뭐 이제 앞으로도 그냥 열심히 잘 해주면 좋겠고 또 살도 살짝 좀 뺐으면 좋겠고.
아.
조금만. <laughs> 조금만 좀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한 15kg 정도만.
그거는 프라이드 같은.
표정이 갑자기 바뀌시는데. 그럼 미션 갑니다. 아들아, 응원을 부탁하노라.
어머님 병뚜껑 넣어주세요.
노래도 잘하고.
엄마 딸이 셋입니다. 화이팅!
도전!
도전!
자, 과연 날렸습니다. 아이고, 힘이 셌어요.
어머니 왜 이렇게 힘이 세세요?
아들아, 너 닮아 힘이 세잖니.
<laughs> 재밌으시네, 두 분.
시작!
우리 보물 같은 아들이 만든 짜장면, 양장피, 유부짬뽕.
토지금고시장에서 보물 같은 맛을
느껴보세요!
자, 이제 돈가스를 소개했던 부분만이 남았습니다. 과연 결과는?
제발.
도전! 하이! 성공!
성공! 축하드립니다.
정확하게 저게.
지상파 무편집 60초 잡았습니다!
홍보 큐!
보물을 찾았어 토지 금고시장 돈가스. Oh yeah.
종류별 17개 전국으로 배송되지요.
돈가스 자랑 시작!
생고기를 복분자 원액으로 숙성한 후에 저희만의 비법 양념으로 맛을 내 깔끔합니다.
5가지 종류 총 7장으로 구성된 12,000원 돈가스 정식 세트를 추천합니다.
정말 바삭해 부드러워 등심 돈가스.
치킨 안심.
정말 촉촉해 고소해요.
안심 돈가스.
스테이크도 있죠.
정말 두툼해 치즈 듬뿍
치즈 돈가스. 모두 다 원할 때
세트로 전국 배송.
가족을 향한 마음,
손님을 위한 진심으로 가득한 이곳은
소중한 보물 같은 곳, 인천광역시 토지금고시장입니다.